뱀띠 선생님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말년운이 유독 좋은 사람들은 따로 있다는 사실을요. 말년운은 단지 나이가 들어서 얻게 되는 안정감이 아니라 살아오며 쌓아온 마음가짐과 태도, 그리고 선택의 결과가 모여 만들어지는 인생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1965년생 을사생 뱀띠 선생님들 중에서도 말년운이 유독 좋은 분들의 공통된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말년운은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살아온 시간의 무게와 그 안에서 키워온 인내, 감사, 사랑, 그리고 지혜가 만나 완성되는 삶의 황금기입니다. 말년이 편안하고 넉넉해야 인생 전체가 따뜻하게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달려오셨는지 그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말년이 복되고 기쁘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저는 매일 선생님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1965년은 뱀띠의 해로 사주학에서 나무의 기운과 흙의 기운이 조화롭게 얽힌 시기입니다. 이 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지혜, 신중함, 그리고 깊은 통찰력을 지닌 뱀띠의 특성을 가집니다. 뱀의 본성인 예리함과 침착함, 그리고 을의 부드러운 나무 기운과 사의 따뜻한 흙 기운이 어우러져 기회를 포착하고 말년운을 좋게 만드는데 유리한 타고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나무와 흙의 조화는 유연한 사고와 안정된 기반을 부여해 삶의 후반부에 평온하고 충실한 결실을 이루는 데 큰 힘을 발휘합니다. 첫째, 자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자신의 잠재력과 가치를 확고히 믿습니다. 이들은 믿음이 미래를 열어간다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함으로써 단단한 삶의 뿌리를 내립니다. 재능이 뛰어나도 자기 신뢰가 부족하면 좌절과 불만에 머물지만 자신을 믿는 이들은 밝고 희망찬 내일을 확신합니다. 거친 풍랑 같은 시련을 이겨내며 고난 뒤에 행복이 더욱 깊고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기 신뢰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힘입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예리한 기질 덕분에 자신에 대한 믿음을 차분히 키워갑니다. 나무 기운은 이들에게 생기로운 자신감을, 흙 기운은 단단한 내면의 중심을 불어넣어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신뢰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타고난 지혜와 후천적인 노력이 어우러지며 시련을 넘어 말년의 평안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어려운 순간에도 뱀처럼 침착하게 길을 찾아가며 신중한 선택으로 말년에 큰 만족을 얻습니다.
둘째, 지금의 한 걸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과거가 현재를 만들고 현재가 미래를 설계한다는 것을 깊이 이해합니다. 지금 한 걸음을 내딛지 않으면 새로운 내일은 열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며 과거에 머물러 있어 지금 어려움이 있다면 오늘도 움직이지 않으면 내일이 바뀌지 않을 것임을 깨닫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고 작은 일이라도 하나씩 실천합니다. 가장 단순한 일부터 시작해 꾸준히 걸어가며 어느새 목표에 다가가 있음을 느낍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지금의 노력이 번영으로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신중한 본성으로 작은 기회도 소중히 여기고 나무 기운이 주는 생기로 꾸준히 전진합니다. 흙 기운은 이들에게 안정된 방향성을 심어주어 한 걸음씩 내딛는 과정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젊은 시절부터 신중히 쌓은 노력이 중년 이후 큰 결실로 이어져 말년의 안정과 존경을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실패를 성공의 발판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성공으로 가는 계단으로 받아들입니다. 실패 없이 성공한 이는 없으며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을 이겨낸 뒤에야 참된 성취가 온다고 믿습니다. 사주학의 가르침처럼 하늘이 자신을 결코 버리지 않는다고 확신하며 실패 속에서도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고 경험을 통해 성장합니다. 명검이 수천 번의 단련으로 완성되듯 삶의 시련을 통해 더욱 빛나는 존재가 됩니다. 어려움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더 큰 보상을 얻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침착한 태도로 역경에 조용히 맞서고 나무 기운은 이들에게 부드러운 의지로 실패를 극복하게 합니다. 흙 기운은 단단한 회복력을 더해 좌절을 넘어 일어서게 돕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인생의 어려움을 교훈으로 삼아 말년에 더욱 단단한 성공과 평화를 이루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넷째, 멈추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빠른 결과를 좇지 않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갑니다. 성급함이 실패와 상처를 부를 수 있음을 알고 느리더라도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목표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어려운 순간마다 이를 떠올리며 천천히 걸어갑니다. 목표를 늘 곁에 두고 삶의 나침반으로 삼는 태도를 지닙니다. 꾸준함이 결국 행복과 번영으로 이어진다고 확신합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끈기 있는 집중력으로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며 나무 기운은 이들에게 생기 넘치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흙 기운은 목표에 대한 안정된 집중력을 강화해 긴 여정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쌓은 신뢰와 자산을 말년에 풍요롭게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준비를 통해 기회를 맞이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기회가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는 것을 이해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합니다. 준비 과정에서 힘들거나 인정받지 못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회는 준비가 끝난 순간에 찾아오며 준비된 이는 기회를 통해 큰 도약을 이룬다고 믿습니다. 경험과 능력을 쌓아 운의 그릇을 넓히고 헛된 노력 없이 올바른 길을 찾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대운이 왔을 때 이를 놓치지 않고 번영의 길을 엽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예리한 직관으로 기회를 감지하고 나무 기운은 생기로운 추진력으로 준비를 철저히 하게 합니다. 흙 기운은 안정된 사고를 더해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오랜 시간 쌓은 지혜와 기술로 말년의 뜻밖의 기회를 통해 큰 성취를 거두곤 합니다. 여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매일 감사함을 실천합니다. 하루 동안 감사할 세 가지를 찾아보며 점차 모든 순간이 감사로 채워짐을 느낍니다. 감사함이 행복을 키우고 성취와 번영으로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가족의 웃음, 건강, 친구와의 시간에 감사하며 이 마음이 큰 운을 불러온다고 확신합니다. 감사함이 모든 번영의 시작임을 깨닫고 늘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의 감사함을 느끼고 나무 기운은 생기로운 감성으로 작은 기쁨을 소중히 여깁니다. 흙 기운은 마음을 단단히 잡아 감사함을 꾸준히 실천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에 감사하며 말년의 화목한 가정을 누립니다. 일곱째, 지혜를 쌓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좋은 글과 강연으로 지혜를 쌓습니다. 지혜가 운을 얻는 열쇠임을 알고 삶의 가치와 인간의 도리를 깨웁니다. 말년 복이 뛰어난 이유는 지혜가 쌓여 운을 놓치지 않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책, 강연, 영상 등을 통해 지혜의 그릇을 키우며 큰 운을 준비합니다. 지혜로운 이는 삶의 방향을 현명하게 설정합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예리한 통찰력으로 새로운 배움을 추구하며 나무 기운은 생기로운 사고로 지식을 깊이 뿌리내리게 합니다. 흙 기운은 단단한 사고로 다양한 가르침을 흡수하게 말년에 현명한 결정을 내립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노년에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아 주변의 존경을 받습니다. 여덟째, 불평과 불만을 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불평과 불만을 피하고 모든 일을 소중히 대합니다. 투덜거림이 운을 쫓고 사람이 곧 운임을 이해합니다. 눈앞의 사람을 정성껏 대하며 조상의 가르침처럼 손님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불평을 멀리해 운이 다가올 환경을 만들고 사람들과의 관계로 기회를 얻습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신중한 품성으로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흙 기운은 따뜻한 마음으로 불평을 줄입니다. 나무 기운은 신뢰를 쌓아 관계를 돈독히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이웃과 화목하게 지내며 말년에 든든한 지원을 받습니다. 아홉째, 자신만의 매력을 발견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자신의 강점을 찾아 세상과 당당히 맞섭니다. 약점이 있어도 그에 맞는 강점이 있음을 믿고 이를 다듬습니다. 나는 지혜롭다거나 나는 신중하다며 자신만의 매력을 정의하고 이를 무기로 운을 끌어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으며 운이 자연히 찾아옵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예리한 감각으로 장점을 빠르게 찾아내고 나무 기운은 이를 생기롭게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흙 기운은 자신감을 북돋워 말년의 당당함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지혜로운 성품으로 신뢰를 얻어 말년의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열째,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예삐고 진심 어린 말을 습관화합니다. 칭찬과 따뜻한 말로 상대에게 다가가며 말 한마디가 운을 부른다고 믿습니다. 예쁜 말을 하는 이는 어려움에 처하지 않으며 말이 복과 화를 좌우한다고 확신합니다. 신중한 말투로 큰 운을 불러오고 관계를 돈독히 하여 번영을 이룹니다. 1965년 뱀띠 사람들은 뱀의 부드러움과 흙 기운의 따뜻함으로 온화한 말을 하고 나무 기운은 말의 생기를 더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말년에 따뜻한 말로 사랑받으며 행복한 노년을 보냅니다. 지금까지 1965년생 을사생 뱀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이 유독 좋은 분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말년운이란 단순히 운이 좋아지는 시기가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삶의 태도와 마음의 깊이가 열매를 맺는 귀한 시간입니다. 1965년생 뱀띠 선생님들의 인생에서 지금 이 시기는 그동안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꾸준함이 빛나는 결실로 나타나는 아주 소중한 시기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많이 펼쳐질 것이며 따뜻한 기운이 선생님들의 삶 곳곳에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해주시고 바라는 소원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선생님의 소망이 꼭 이루어지도록 매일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